세윤, 놀토 스튜디오에서 옆자리 멤버로 선택을 해야 된다면 다섯 살 김동현 대 김동현 다섯 명.
어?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어렵다 이거. 그냥
와, 이거 누가 하지? 질문 센스 끝내준다 진짜.
말 잘 듣는 어린애.
놀토 옆자리 멤버로 다섯 살 김동현 대 김동현 다섯 명 선택!
다섯 명이 어? 다섯 명이 어, 빈신으로 왜, 왜 빈센조야?
그러면 옆에 있는 다른 동현이 아이 그거 빈신으로 다른 동이라니까. 아, 그래? 이러면서 서로 그 옆에 사람 계속 물어봐. 어, 계속 물어봐.
선택.
빈센조래 나중에 이렇게 된다고. 다섯 살이 미운 다섯 살이.
다섯 살 김동현 대 김동현 다섯 명.
응? 다섯 명은 힘들 것 같아. 그거 안 돼. 다섯 명은 뭐 다른 일 아예 할 수가 없어. 아예 할 수가 없고.
다섯 살 아.
스트레스로 쓰러지는 상황이 오고. 그나마 다섯 살 귀엽지. 걔 똑같은 질문하고 막 그래도
맛있는 거만 먹이고 바로 재우면 되니까.
딱 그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어우, 다섯 명은 음, 지지 지지.
다섯 살 김동현.
아, 다섯 살 김동현. 어. 와, 질문 봐라. 와.
다음 문제입니다. 결승전이 하나 남았어요. 어려운 걸로 뽑아냈습니다. 문제 주세요.
어? 와.
기역 기역 티켓 쌍디귿 키역 슛 디귿 아짜 이다 백다
딱 카스타? 아, 나 알겠다. 카스타?
자.
아.
카세.
대박.
뭐 누구 어, 누구 이름 같기도 하고. 자,
거, 거, 후딱 합시다. 거 후딱 합시다.
자, 정답을 빨리 후딱하세요.
이거 대중적인 거지.
고해떡. 고해떡. 고해떡.
자, 사람 이름이 들어가요.
어?
어? 김.
어.
김.
김.
호떡.
김호떡. 그다음에 그렇지. 왔어.
누구야?
이거 옛날에 드라마도.
자.
맞아. 김혜수 씨 드라마.
음. 김혜수 씨 드라마? 구해.
무슨 구혜선이에요?
구혜선. 좋아하는 사람 얘기하지 말고.
까지 쌍.
아니 아니 기억 히읗.
아, 두 글자 이름이에요?
네.
두 글자 이름입니다.
우리도 빵 대신에 비스켓을 만드는 거야.
이거 다 먹어본 거 맞아요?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이거 다 먹어봤어, 다.
요게 과자 형태가 두 개가 이렇게.
다 먹어봤다고? 어, 어, 진짜, 진짜.
두 개가 이렇게.
자, 아, 가만 있어.
가운데 크림 있고 쫙.
가만 있어.
있어.
산도, 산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진짜.
어, 자, 산도, 산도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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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아, 저, 저, 아니,
자,
나 이거
야, 아!
뭐야?
쿠키 땅콩, 쿠키 땅콩 스.
어! 세훈!
아, 샌드! 동현!
세훈! 세훈 빨랐어요. 세훈! three, two, one.
동현!
아, 뭐?
아!
쿠키 땅콩 샌드.
야, 오케이.
산도는 딴 과자지.
아, 쿠키가 사람 이름이에요?
땅콩 샌드.
맞아.
정확합니다.
어, 표현, 표현, 표현.
어, 표현 안 해요?
어, 표현.
어, 어, 쿠키, 쿠키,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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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드, 샌드,
쿠키야, 쿠키야. 땅콩이야,
샌드백.
샌드만.
뭐야?
아.
모래?
샌드 모래.
실패. 아, 한해. 자, 한해.
쿠키야.
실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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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연기 좀 하지 마. 연기 좀 하지 마.
쿠키.
쿠키, 쿠키.
어, 그치, 쿠키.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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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접히면.
샌드백.
아, 샌드백. 정답! 쿠키, 땅콩, 샌드. 샌드백을 표현하면서 땅콩 샌드. 자, 동현 씨 오세요.
아니.
자, 동현 씨는 저희가 야, 샌드를 자기 배를 표현하면서 샌드백으로. 실평수가 좀 커야 되는데, 그렇죠?
안에, 안에가 좀 잘 빠져야 되는데. 확장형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다 어쩌고 저쩌고 그거 이렇게 세로로 저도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서 좀 많이 들어.
야, 그건 난 안 되는데.
저희 근데 제이비 그 대결을 할 때 바로 신부터 가면 안 되고 예선전 우리 hyeri부터 꺾고.
예, 예, 예.
아, 예, 예.
hyeri도 실평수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하지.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오.
만만치 않아요.
모르고 하시는 소리.
hyeri 씨와는 초면 아니에요? 초면?
네?
초면이에요?
아, 저는 알죠. 네.
뭐야, 왜 웃으면서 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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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라
아이돌 세계는 우리가 깊게 관여하면 안 돼.
그러니까.
아, 연습생 때부터 뭐 이렇게 해서 옴싹옴싹 또 옴싹옴싹.
옴싹 옴싹. 야, 오늘 옛날 단어 많이 나오네요. 옴싹 옴싹 한자인가요?
네, 딱 그냥 대학교 그
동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뭐야, 둘이 친하네.
아, 진짜?
아, 사실 제가 어떻게 보면 같은 나이인데 제가 빠른을 따져가지고 제가 오빠거든요. 근데 초면에 그냥 반말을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빠른이구나.
그래서 이제 반말을 어
어.
나 그럴 리가 없는데.
너가 했어. 너가 반말했어.
내가 했어?
어.
나도, 나도 처음 만날 때 그냥 반말했어.
그래서
취미랑 특기가 반말.
반말, 반말.
당황스러워가지고.
그럼.
그래서 네, 그래서 그래라 이랬죠 그냥.
한결 같아요.
뭐.
자, 우리 그 마크와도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여기서도 뭐 빅 팬이 있다고.
운동 쪽이면 뭐.
운동 쪽이면.
운동 쪽이면 뭐.
운동 쪽이면. 예.
네, 저 유에프씨 되게.
아, 오늘은 번개맨인데.
오늘 번개맨인데.
야, 근데 동현이도 참 못됐다. 네? 분명히 자기 얘기인 거 알면서도 응?
예능인 다 됐네. 예능인 다 됐어. 어, 김동현 씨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전 세계 유에프씨 선수들 중에서 누구 제일 팬이에요?
어, 저 코너, 코너 맥그레거.
아, 맥그레거.
따로 있네.
코너 맥그레거. 아, 저도 팬이에요.
다음, 다음, 맥그레거 다음.
그럼.
다음.
김동현 형이요.
어, 급하게. 격투기 매니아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 마크 군이 여러분들 그 마샬 아츠라고 아나요?
어, 알아요.
어, 여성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운동인데 실력자예요.
알아요.
실력자. 예.
오. 퍼포먼스 같은 거 없는데 그냥 기술 하나만.
와. 아이. 예.
그래, 다치지 않게. 응.
와, 진짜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
조심히 하세요.
마샬 아츠.
안 해도 돼, 진짜.
마크.
아유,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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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와!
와! 와! 와! 와! 날랐어, 공중에서.
비틀비틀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어, 지금 여성 두 분이 지금 난리가 났어. 어.
너무 놀래가지고.
일부러 실수한 척 힌트를 흘린 적이 있다 없다.
재난 문자요.
뭐 내가 생각해 너무 귀가 빨개지고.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